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저작권을 회피하면서 자기만의 저작권을 가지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많은 분들을 만나보았는데 기술적인 능력은 굉장히 뛰어난데 문제는 기술 보고서라든지 어떤 집필을 할 때 어떤 그림을 하나 그려야 되는데 그걸 대부분은 이제 구글이라든지 어떤 검색 사이트에서 이미지를 따서 썼습니다. 그런데 지금부터는 전부 다 저작권에 걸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어떤 집필을 하더라도 저작권에 걸리는 어떤 그림이 하나 있으면은 그 책은 내려야 됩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만의 저작권을 가질 수 있는 어떤 그래프라든지 그림을 편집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프라도 여러분들이 간단하게 편집할 수 있으면은 자유롭게 집필하고 어떤 기술 보고서를 쓸 수가 있고, 그 다음에 그 기술 보고서는 저작권에 침해되지 않을 뿐더러 깔끔한 보고서가 됩니다. 저를 찾아오시는 분들은 대부분 다 어느 정도 나이대가 좀 있는 분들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디지털이라든지 어떤 그래픽 툴을 만지는데 약간 덜 익숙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기술 보고서를 보면은 굉장히 난감해요. 했는 일은 충분히 퀄리티가 굉장히 높은데 그 결과물은, 기술 보고서는 굉장히 조잡해요. 그 이유가 했는 걸 기술 보고서로 나타내고 싶은데 그림 같은 게 그릴 수 있는 능력이 없다 보니까 텍스트로 쭉쭉 적습니다. 그 다음 또 텍스트는 또 어때요? 엔지니어들은 필력이 잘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설상가상으로 기술 보고서가 엉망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아도비 일러스트레이터라는 그래픽 소프트웨어를 가지고 간단하게 그래프를 그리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파일에 들어가서 여기 가져오기에 들어가면은, 자, 여기에 보면은 살로몬 커브라고 고속 가공할 때 사용한 커브가 있습니다. 이대로 사용하면은 어때요? 이거 해상도도 안 좋습니다. 확대 보면 해상도도 안 좋고, 기술 문서의 퀄리티도 안 좋고 저작권에 위축이 됩니다. 저작권에. 그러면은 이런 것들을 다시 자기만이 필요한 그림으로 재편집할 수가 있습니다. 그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Alt 키를 누르고 마우스의 중간을 이렇게 돌렸다가 내렸다 하면은 확대가 됩니다. Alt 키를 누르고.
자, 이렇게 한 후에, 자, 그 다음에 왼쪽 밑에 보면 레이어라는 게 있습니다. 레이어라고 하는 거는 엔지니어들이 다 아시다시피 어떤 필름이 있으면 필름이 여러 장을 겹친다고 생각하면 돼요. 한 장이 one layer, 두 장은 two layer, second layer, third layer 이렇게 쭉 겹쳐 가지고 투명 필름을 이렇게 10장 겹치면은 10개의 레이어를 투명 필름을 쭉 동시에 보면 어때요? 다 똑같은 하나의 그림으로 보이죠. 그렇게 해서 레이어별로 작업을 한다는 겁니다. 여기서는 레이어 1번에 그림이 들어왔기 때문에 여기에 놓아두고, 자, 요 밑에 보면은 요걸 보면은 레이어 생성하게 있어요. 생성해 버리면은 레이어 2번으로 됩니다. 그 다음에 레이어 1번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자물쇠를 해버리면은 더 이상 이게 아무렇게 하더라도 그림은 그대로 있습니다. 있는 상태로 놓아두고 레이어 2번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2번으로 가서 여기서 이제 그래프를, 필요한 그래프를 쭉 만들기 위해서는 기능 한두 개만 알면 됩니다. 자, 여기서는 자, pen tool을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pen tool, 요걸 사용해서 누르고, 자, 여기에 점을 하나 찍고 테두리, 그 다음에 요 직선으로 만들려면은 Shift 키를 누르면은 이렇게 일직선이 나오고, 그 다음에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누르면은 이런 직각이 나옵니다. 이런 것들은 지금 음영이 설정되어 있기 때문에 없애면 됩니다. 없애는 방법은 요 위에 화살표를 이동하고, 그 다음에 요걸 클릭하고 더블 클릭하면은, 더블 클릭하든지 클릭하면은 우측 위에 이런 게 생깁니다. 그러면은 요거는 없는 걸로 하고, 음영은 선은 뭐 검은색으로 하겠다 하면은 검은색에 1포인트로 두께로 선정하면 1포인트로 했고, 만약 2포인트로 하겠다. 그 다음에 선 모양은 끝에 화살표를 만들겠다 그러면은 여기 시작점과 끝점의 화살표를 선정을 해주면 돼요. 화살표를 지금 약간 화면에서 벗어나는데 하고, 요것도 똑같이 뭐 이런 형태로 했다. 그러면은 자, 화살표 그래프 테두리가 만들어졌습니다. 요걸 보려면은 layer 1을 안 보이게 해버리면은 없어지죠. 깔끔하게 그래프가 나타났습니다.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뭐 이제 요 테두리를 구속시키고 있다 그러면은 layer는 자유자재로 만들어도 돼요. 예를 들어서 하나 더 만들고 2번 layer 그려진 사각형 저 테두리 XY축을 구속하겠다 그러면은 이것도 자물쇠를 채워 넣어 버리면 되고, 그 다음 3번 layer에 와서 이제 pen tool을 가지고 이 그래프를 한번 그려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뭐 이렇게 해서 쭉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하나 그리고 그리고 하면은 그래프가 하나 그려졌습니다. 그려지고, 그 다음에 다시 또 요 밑에 걸 하나 그려 볼까요? 그러면은 이렇게 이렇게 하나 그리고, 그 다음에 요걸 당겨서 요래 하나 그리고 요렇게 하나 그리겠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해버리고, 그 다음에 하나를 두 개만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은 거기 때문에. 그러면은 하나를 없애보면은 이런 형태의 그래프가 나왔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요 그래프를 색상을 붉은색으로 해보겠다 그러면은 클릭해서 붉은색으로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요 색상을 어떤 이제 그래프로 점선으로 해보겠다 그러면은 선에 들어와서 점선 누르고 뭐 333 정도 넣으시면 됩니다. 넣고 하면은 자, 보면은 이런 그래프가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글을 cutting speed라든지 cutting temperature라든지 여기 steel이라든지 non-ferrous metal이라든지 요걸 넣고 싶다 그러면은 요 글을 넣으면 됩니다. 글을 넣고 그 다음에 자, cutting speed 요런 형태로 뭐 넣으시면 되고, 여기에서 좋은 거는 글을 이렇게 쭉쭉 끌어서 이렇게 키워야 됩니다. 이렇게 이런 형태로 디자인을 생각해서 좀 멋있는 걸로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걸 복사를 하려면은 Ctrl C 하고 Ctrl V 하더라도 이렇게 생성되고, 혹은 Alt 키를 누르고, 자, 이렇게 클릭을 하고 Alt 키를 누르고 쭉 끌어당기면은 이렇게 복사가 됩니다. 이렇게 계속 복사가 됩니다. 복사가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여기 커팅 스피드를 이렇게 적으려면은 요걸 클릭하고, 자, 요거 이렇게 왼쪽 버튼을 누르고 마우스 버튼을 누르고 회전시키면 됩니다. 그 다음에 Shift를 누르면은 직각 이렇게 딱 되고, 이렇게 와서, 자, 여기 더블 클릭하면은 자, CUTT cutting temperature 라고 하고, 그 다음에 C 이렇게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하나 들어가고, 그 다음에 여기에는 스틸을 적어야 되는데, 스틸은, 자, 스틸 사이즈를 줄이고 싶다면은 자유롭게 이렇게 해서 줄여도 되고, 그 다음에 이걸 복사하고 싶다 그러면은, 자, Alt 키를 누르고 이렇게 움직여서, 자, non ferrous metal 이렇게 적으시면은, 자, 지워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깔끔한 그래프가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좀 필요 없는 것들은 지우시고, 그 다음에 여기에 뭐 도시가 없다 그러면은 이거는 워드 프로세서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픽 소프트웨어이기 때문에 그래픽을 그려주면 됩니다. 여기에 뭐 원이 있다 그러면은 원을 해서 끝에 작은 원을 하나 그려주면은 요거 색상을 없애고 이런 형태로 하면은 요 그래프가 완성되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요 완성된 걸 이제 그림으로 뽑아야 되는데, 무엇으로 뽑냐 하면은, 자, 파일에 들어가서 내보내기를 선정해서 여기에 보면은 저 같은 경우는 PNG로 합니다. PNG로 뽑아내면은 그림을 벡터 폰트 형태로 되어 갖고 그림을 크게 확대하더라도 그다지 많이 안 깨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뭐 커브라는 걸 하나 넣고 저장을 하겠습니다. 저장을 하면은 여기에 72, 150 ppi, 300 ppi 있는데, 제 같은 경우에는 집필할 때는 뭐 기타로 해가지고 굉장히 많이 올려놓습니다. 한 600 정도로 ppi로 해버리면은 이렇게 해서 png 파일을 합니다. 그러면은 용량은 좀 커지더라도 출판할 때 자유자재로 그래픽을 늘렸다가 아주 느리더라도 아주 선명하게 잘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 보면은 금방 만든 파일이 있습니다. PNG. 요걸 더블 클릭해서 보면은 자, 이렇게 깔끔하게 할 수도 있고 뒷배경도 완전히 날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림을 아주 깔끔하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아무쪼록 여러분들이 아도비 일러스트레이터 같은 그래픽 소프트웨어를 많은 기능이 필요 없더라도 간단한 기능으로 이런 간단한 그래프라든지 그림들을 쉽게 그릴 수 있기 때문에 많이 활용해서 여러분들만의 어떤 저작권을 가진 창작물을 많이 만들어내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